제가 여기를 찍는 이유가 지금 오늘 one day로 마이크로 스튜디오에서 운동을 해볼 생각입니다. 사실 오늘 수업을 들어보고 진짜 괜찮으면 등록을 하려고요. 네, EMS 트레이닝 전문가 인증센터가 되겠습니다. Checkup list가 있고, 네, 이런 것들을 다 하고 나서 이제 옷을 입게 되는데요. 원래 속옷 같은 건 다 탈의하셔야 돼요. 탈의하셨나요?
다 했죠?
다 하셨어요?
아, 예. 아, 지금 찍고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번 해보신 적 있다면서요?
안녕하세요. 아, 예, 지난번 해봤어요.
네, 운동의 효과는 어땠습니까?
좋은 것 같아요. 더 해봐야겠지만, 네.
아, 좋은 것 같아요? 아, 제 생각은 이제 관절 이런 데 무리가 있으신 분들이나 그다음에 이제 바쁜 현대인들이 이렇게 운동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럴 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하려고. 그리고 뭔가 이제 살이 좀 덜 빠지는 것 같을 때 진짜 안간힘을 쓰게 되잖아요. 딱 그게.
네, 셀럽들은 꼭 해야 될 운동이에요.
네, 셀럽들은 꼭 해야 돼요. 네, 바쁜 현대인 또는 이제 관절이 무리가 있으신 분들, 저도 이제 탈의하고 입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와, 허벅지가 두꺼워졌습니다.
트레이닝 <laughs> 좋으시겠네요.
<laughs> 지금 4kg 쪘어요, 4kg. 말이 되냐고. 4kg 쪘어요. 네.
맨 마지막에
아, 이 삼두 있잖아요. 팔뚝이라고 하나?
삼두가 어디죠?
삼두, 여기가 여자분들이 진짜 살 안 빠지는 부위예요.
triceps 뒤쪽.
그렇구나.
그죠? 그래서 저 솔직히 고백해도 될까요?
네.
여기 지방 <laughs> 흡입하고 싶었어요, 지금.
네.
살이 찌니까 그런 유혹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운동으로 빼야죠, 뭐든.
네.
네, 자 이제 좀 몸통에 딱 느낌이 좀 타이트하게
<laughs>
호흡만.
자, 이제 두 분 다 뭐 한 번씩 해보고 경험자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진행할게요.
네.
자, 기본 자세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네.
뒤꿈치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스쿼트 하듯이 발끝은 살짝 15도 외전.
네. 네.
그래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탁, 그리고 허벅지 안쪽에 뭐 수박을 딱 집어주고 있다는 느낌으로 힘 빡 주시고 무릎 관절은 살짝 피세요.
네. 네. 네.
자, 살짝만 더 그리고 가슴 펴고 당기고 팔은 이렇게 가슴 chest up해서 뒤쪽으로 광배근이 packing이 돼요.
네.
그렇죠. 여기에 힘이 있다.
패킹.
세팅하시죠.
광배 나왔습니다.
이렇게 허리 펴시고.
어우.
요 자세가 S라인 이쁜 자세인데 운동하면 뺄게요.
네. 네.
자, 오늘은 advance 프로그램 20분 동안 하실 거고요.
Advanced? Really? Oh my gosh! <laughs>
어디가 제일 상급이에요?
그니까요. 지금 그래서 제가 알아듣고 얘기하는
네.
그래요.
거잖아요.
좀 상급 안 될 것 같은데.
Advanced. 지금 네,
조금씩 들어보기 시작하시죠?
네, 좋아요.
난 안 들어오는데.
네, 죄송해요.
<laughs> 갑자기 확 오는데요. <laughs> 저기 너무 과대평가하시는 건 아닌지. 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들어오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딱 이런 느낌이지.
아, 아직은 뭐.
네.
네.
표현을 좀 해주세요. 이런 느낌이야.
자, 이렇게 앞에 형광색 불이 들어올 때 임펄스 타임, 저주파가 들어오는 시간이고, 그 다음에 형광색 불이 꺼지면 안 들어와요.
아, 예, 좀 이따가 강도가 세지면.
이 타이밍을 맞추시면 돼요. 자, 이제 호흡은 복식호흡 하시고 입으로 스 하고 뱉어보세요. 그렇지. 웨이트랑 좀 달라요. 웨이트는 힘쓸 때 참았다가 마지막에 이완하는 건데, 이거는 힘 쓰는 당시에 조금씩 밀어내시면 돼요. 호흡. 자, 노란색 불 들어올 때 스 하실게요. 그렇죠. 조금씩 뱉으시면 돼요. 많이 뱉으면 고막이 꺼져버려요.
조금씩 길게.
그래서 횡격막에 힘을 꽉 주고 이빨 사이로 튜브에 바람 빠지듯이 조금씩 밀어내시고 꺼지면 편하게 쉬고 릴렉스.
아, 네.
다시 하나, 둘. 그렇죠. 호흡 밀어내요. 음주 단속하듯이 편하게 쉬어야 돼요. 끝났으면 저 안 봐도 돼요. 기계 보시면 돼요. 자, 다시 조금씩 밀어보세요. 내 능력의 한 70%까지 저항할 거예요. 자, 올라가 볼게요. 다시 하나, 둘. 호흡만 스. 참을만 하시고요.
얘 효과는 뭐예요?
근수축을 활발하게 해줘요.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홈트레이닝 뭐 100개 했을 때 효과를 요 저주파를 이용해서 운동하게 되시면 처음부터 101개의 효과를 얻으시는 거예요.
와.
심부근 수축이 엄청 좋아요.
이거 사기네요, 사기.
네. 운동 보조 역할이죠.
<laughs> 운동 보조요.
네. 자, 무조건 본인이 운동을 해야 돼요. 이제 본인이 운동할 수 있게끔 자가수축을 유도할 거고요. 자, 허벅지가 좀 떼줄 거예요. 다시 팔꿈치 기준점 잡을게요. 저 밀지 말고 돌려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팔꿈치는 펴지지 않고 구부린 상태로. 그리고 하나, 둘, 천천히. 오, 잘했어요. 이게 웜업이에요. 우선 웜업하고 다음 자세 볼게요. 자, 이제 확장 한번 해보시고, 자, 확장한 상태에서 고관절 열어주시고 힙 뒤로 뺀 상태에서 우리 대퇴골을 접으면서 내려갈게요. 그렇죠. 한마디로 무릎이 V자고 배꼽이 V 알파벳 꼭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 자세로 하겠습니다.
한 번.
땀봐.
두 번.
자, 이번에는 꽃게처럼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 거예요.
아, 땀나는 거 같아.
이렇게 45도 미안. 확장. 무릎을 옆으로 밀면서 그대로 자기 배꼽을 집어넣으세요. 이때 힙이 말리면 안 돼요. 네. 자, 이제 22개 갑니다. 저 따라오세요. 준비! 시작! 셋, up, 넷, 다섯, up, 여섯. 조금 쉬면서 하세요.
두 개, 두 개, 이제 두 개. 자, 하나. 자, 마지막 스탑이에요. 정지. 다음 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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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스. 기다려. 오케이. 처음에 배웠던 기본 자세로 숨 한번 쉬면서 쉬 할게요. 자, 호흡 좀 고르세요. 자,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펴보세요. 밸런스 잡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왼쪽 무릎 조금 올려서 중심 잡는 거예요.
아, 스탑 하면 그래.
이렇게 밸런스 잡는 거예요. 자, 내려놓으세요. 잘했어요. 자, 지금 하는 운동 그냥 말 그대로 밸런스 운동이에요. 자, 계속 한 발만 해보세요. 자, 요 운동은 one leg stance라는 동작이고요. 자, 내려놓으시고, 자, 노란불 들어올 때만 운동해요. <laughs> 숨 안 해도 돼요. 자, 준비. 타이밍 맞춰서 하나, 둘, 오케이. 이렇게 중심 잡는 것만으로도 어디에 운동이 되냐면 이 버티고 있는 다리 대퇴 쿼드, 그 다음에 엉덩이 중둔근, 그 다음에 몸통이 꺾이지 않게끔 코어가 작용이 돼요. 오케이. 자, 발 바꾸세요. 다시 밸런스 잡아볼게요. 자, 하나, 둘, 정확하게 쭉.
초반에 비해서 말수가 적어지셨어요.
아, 집중하느라 집중.
오, 좋아.
Concentrate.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다시 하나, 둘.
정신이 없어서.
자, 집중. 자, 무릎 사이에 사과 하나 들어가시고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요. 무릎 살짝 구부려요. 펴고 있으면 신축성 운동이 돼서 쫙 펴져요. 펄스 이제 구부려놓고 머리에 깍지. 요 자세로 세팅할게요. 잘했어요. 자, 이제 서서 윗몸 일으키 해보셨죠?
네.
선체로 윗몸 일으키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팔꿈치를 무릎에 찍는다는 느낌으로 말아주시고, 이때 엉덩이가 튀어나가지 않게 말아요.
Crunch.
땀이 너무 많이 나네.
자, 둘, 요렇게.
쟤 너무 잘해.
자, 5개만 더 갈게요.
선생님 칭찬이 없는데?
자, 4개 더 가시고요. 자, 이제 저 알았어요.
선생님 칭찬 좀 해주세요.
<laughs> 아주 잘하고 계세요.
진행 너무 잘한다.
자, 둘. EMS 거의 한두 번밖에 안 하셨는데 이 정도면 1년 넘게 하시는 회원님처럼 잘하고 있어요.
오늘 두 번째예요.
자, 기본 자세로 한번 취해보시겠어요?
벌써 끝나가요?
아웃.
난 힘든데.
자, 무릎 살포시 구부리시고, 자, 겨드랑이에 붙여요, 팔꿈치. 그 다음에 가슴 chest up.
됐어.
Row row 해보셨죠?
네.
네.
당기세요. 꽉 당기세요. 오케이. 이러면 광배근이 패킹되면서 날개뼈가 자연스럽게 scapula 되고 가슴이 이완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우선 이게 세팅이에요. 이거 잘 기억하세요. 자, 다시.
이걸 해도 bulk up도 되나요?
아, 그럼요. 자, 당겨보세요. 자, 이제 변신할 거예요. 자, 당겨보세요. 하나, 둘, 당기고, 자, 팔꿈치 밀어요.
아, 나이스. 잘했어요. 자, 오늘 저희가 수업 끝나면 하이파이브 하고.
하이파이브. 이건 하이텐인데요.
아, 이렇게 셋이, 세 명이서.
이분이
와, 너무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시간
어떠셨어요?
네, 정말
없으신 분들 이렇게
<laughs>
최고 최고.
오셔서 하시고 지금 20분, 30분 했잖아요.
라이프 스튜디오.
20분?
운동은 20분 세팅했어요.
20분 세팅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만약에 헬스장 가서 유산소 운동이랑 뭐 킥백하고 하면
네. 네. 네.
1시간.
효과가
지금 EMS 20분 한 게 요즘 회원님들이 스마트 하시고 애플워치나 칼로리 시계로 계산을 하면 평균적으로 200에서 300칼로리가 나와요. EPOC라고 운동 끝나면 칼로리 소모량이 더 나오거든요.
네.
샤워하고 나오시면 300까지도. 그래서 평균치가 200이지만 20분 운동이지만 거의 200에서 300칼로리가 소모가 돼요. 러닝머신 한 2시간, 3시간 뒤 효과 나오고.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laughs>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
힘들었지만 보람 있네요.
네, 이분 땀 나는 거 보세요. 땀 나는 거.
아우, 땀나는 거 리얼입니다, 리얼.
저는 원래 땀이 잘 안 나.
제가 PT 받아도 이렇게 땀 안 나는데 오늘은 정말
진짜? PT 대충 하셨군요.
<laughs> 아니거든요.
<laughs> 대충 하셨군요.
열심히 했거든요.
네. 와, 지금 땀이 장난이 아니시네요.
네, 정말 황홀한 운동입니다.
네, 와.
강추합니다.
특히 관절 아프신 분들한테 진짜 추천할 수 있겠죠.
<laughs> 아, 예, 제가 봐도 예, 도움될 것 같아요. 예, 짠.
네, 할수록 매력 있는 EMS 되겠습니다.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